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가격이 추가 인하된 물건이 있어 가져왔습니다. 용인시 수지구 신봉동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도심 인근에 위치한 숲세권 주택입니다. 근생 및 갤러리로도 사용이 가능하시고 특색이 있는 주택입니다. 그럼 기존 매물 영상 보러 가시겠습니다.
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용인 수지 신봉동에 위치해 있으며 광교산 끝자락에 있는 주택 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물건은 특별한 구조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거주 외에도 용도에 맞게 활용하실 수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메인 주택의 구조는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고 저기 보이시는 별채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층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별채와 주택이 연결시켜주는 브릿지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 방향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 길은 주택 뒤편으로 가는 길인데요. 주택 뒤편은 이렇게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내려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내려오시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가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마당부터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울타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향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주택에는 지하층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려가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수리하셔서 작업실 혹은 공방으로 꾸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카페로 인테리어 하셔서 사용하시기에 좋은 물건이라 생각됩니다. 정말 넓게 잘 되어 있네요. 여기는 폴딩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창고 공간도 따로 되어 있습니다. 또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빗물을 막아줄 수 있도록 해두셨네요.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세면대와 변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문을 통해서 나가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주택 뒤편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올라가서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주택은 메인 주택이 되겠습니다. 안쪽에 들어오시면 방화문이 되어 있고 이렇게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안학교에서 방과 후 수업을 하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신답니다.
여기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보조 주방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일 층 화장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변기와 세면대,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이 정말 크네요. 여기는 일 층에 있는 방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붙박이장 되어 있고 변기와 세면대, 샤워기가 되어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방은 안방이 되겠습니다. 일 층을 보여드렸고 이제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현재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에 테라스가 되어 있네요. 이 층은 가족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 층 두 번째 방이 되겠는데요. 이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네요. 여기는 이 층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변기와 세면대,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다음으로 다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락 공간도 작지는 않네요. 또 저 창을 통해서 야외 옥상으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곳은 별채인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별채와 이어주는 브릿지를 통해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내려오시면 앞에 보이시는 문을 통해서 별채로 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시면 별채에 있는 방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내려가서 별채를 이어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주택과 별채 사이를 보시면 지금 현재 야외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별채 일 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짐을 놓고 사용하고 계시네요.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용인시 수지구에 있는 신봉동 주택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물건은 조금 특수한 물건인데요. 혹시 이런 구조를 찾고 계셨던 분들이 계시면 저희에게 전화주세요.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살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매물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용인 수지구 신봉동에 위치했으며 근생 및 갤러리가 가능한 특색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육십칠 점 오팔 평이고 도로면적 삼십오 점 구일 평이 되겠습니다. 건축면적 팔십육 점 칠육 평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 다섯 개, 욕실 두 개, 주차 두 대 가능하며 작지 않은 다락이 있습니다. 또한 이 층으로 된 별채와 넓은 지하 공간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도심 속 숲세권으로 초중고와 생활편의시설이 십 분 내 거리에 있습니다. 서수지 아이씨, 용서 아이씨, 고기 아이씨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문의는 전화주세요. 주일은 휴무이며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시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